예, 안녕하세요. 예, 이게 파룬궁들이 찾아보니까 집회 많이 했고 여기는 또 제가 사는 동네인데 수원역인데 여기서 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좀 물을 끼얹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말고요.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중국에서 많은 핍박을 겪었는데 그게 핍박이 두려워서 사실은 이 사람들도 겁내합니다. 그래서 물론 인간적인 어떤 방법을 동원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에 전적으로 의지해서 이분들을 여기서 이런 행동들을 못하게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영이 하는 거라서 이런 걸 보고 음악을 들으면 아무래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더 영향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믿는 사람들도 영향을 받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런 것을 못하게끔 해야 하는 게 우리 한국교회의 또 다른 임무입니다.
수원도 그렇지만 명동 등지, 시청, 국회의사당 이런 등지에서 요 근래에 파룬궁 수련자들이 아주 요상한 그 동작을 하면서 수련을 하거나 아니면 전도 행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처음에 그것을 보고 되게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명동에서 주일마다 규열 형제나 같이 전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저희가 전도하는 데가 아니라 다른 곳에 가보니까 그분들이 그런 행위를 하고 있어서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처음엔 되게 당황스러웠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 혼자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셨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딱 맞닥뜨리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그런 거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어느 순간 그런 기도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하나님, 제가 혹시나 순종을 하는 여한에 있어서 경계를 두지 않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그냥 치기 어린 기도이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 무엇을 시키시든 다 순종하고 싶은데 어떤 것까지도 제가 순종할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혹시나 다른 사람 등짝을 때리라고 해도 내가 순종하겠다고, 그 정도는 폭력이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때 이제 여기서 이런 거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그때 그 생각이 갑자기 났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군가 등짝을 때리라고 해도 때리겠다라고 말했던 생각이 우연히 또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이 그때인가 보다라고 제가 생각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좀 생각을 넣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도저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이게 옳지 않다는 것도 알고 하는데 용기가 안 나고 또 내가 오히려 또 역공을 당하면 어떡할까 싶어서 못했는데, 못하면서 하나님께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왜냐면은 내가 뭐 내 주변 가까운 사람들은 그렇게 잘 장난처럼 때리고 그러면서도 막상 하나님이 하라 그러니까 또 못하겠는 거예요. 전도도 하라 그러면 못하고 오히려 이제 하지 말라라고 하면은 더 힘내서 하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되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하나님 앞에 또 불순종하는구나라는 마음으로 힘들었는데 그때 이후에 다시 한번 가보게 됐는데 명동에 전도하러 나갔었으니까 많이 나갔으니까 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파룬궁 수련자들이 없어진 거예요. 예, 여러분 제가 너무 두서없이 얘기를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느 날 그분들이 갑자기 없어진 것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파룬궁이라는 게 1990년도에 시작했대요, 중국에서. 그리고 핍박을 그때부터 이제 몇 년 이후부터 핍박을 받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이제 핍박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게 이제 장기 적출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핍박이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기독교 단체에서 이렇게 많이 외부 세계에 알려주었고, 유엔이라든지 뭐 기독교 단체들이 파룬궁에서 이런 장기 적출 피해가 있다 이런 것도 알려주었고, 그 사람들도 알려주고 있지만 그 사람들은 전도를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이게 좀 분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종교 탄압, 인권 탄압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 사람들을 이렇게 하지 말아라라고 같이 얘기해야 될 부분인가 생각을 해보아야겠지만, 그분들은 가만히 인권 탄압에 대해서만 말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뭐 진선인, 법륜대법, 뭐 파룬타파 막 이런 것을 적극적으로 전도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이 한국에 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전파력이나 그런 것들이 신천지보다 더 심해요. 사실 파룬궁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막 신천지는 이렇게 믿으라고 하고 성경 공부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 여기 파룬궁도 똑같이 열심히 하는데 특징이 뭐냐면 사단이 주는 영의 그 힘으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거를 절대적으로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는 이따가 영상도 올려드릴 건데 무조건 사랑이고 평화입니다. <laughs> 그래서 기독교 짝퉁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러니까 사랑, 평화 주장하니까 듣는 사람들이 그렇게 거부감이나 뭐 건강을 위한다라고 뭐 기공체조 같은 것을 하니까 듣는 사람들이 그렇게 거부감을 가지는 것보다도 이건 뭘까라고 생각하는 면이 크단 말입니다. 그래서 종교의 형식이라기보다 뭐 건강해진다, 뭐 기적이 생긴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아무튼 되게 이건 뭐지? 싶은 종교 중에 최근에 만나게 된 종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들이 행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시청에서 집회를 하고 그 기공 수련을 명동, 수원, 서울 각각 그 중요하다는 데서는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한국에서도 법인으로 허가를 받았다고 해요. 법륜대법 법인으로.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한국에서 이게 우리나라인지 중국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종로가 뭐 탑골공원 이런 데 가도 그거를 하고 있어요. 그 파룬궁이. 그래서 이게 단순히 종교 탄압, 인권 탄압 이 차원이 아니라 이거는 다른 나라 종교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지금 설파하고 전도를 하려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런 거를 알아서 이게 오히려 신천지보다는 조금 저기 한 게 그 사람들은 이 머리의 구조로 생각을 한다기보다 이 몸으로 체조를 하고 그 사단의 영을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기도의 힘과 능력이 더 힘을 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건 제 추측이지만 제가 이제 명동 전도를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파룬궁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 갔을까? 여기 말고 딴 데를 찾아서 가긴 갔나 본데, 거기를 내가 또 가서 그 사람들 또 한번 때려봐야 되나? 왜 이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절대로 못 때리겠지만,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걱정스럽게 그곳을 찾았는데 그곳에 파룬궁 수련자들이 아니라 전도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할머니, 전도하는 할머니 한 분이 계시길래 할머니한테 가서, 할머니, 웬일이에요? <laughs> 내가 이 말 못했어요. 여기 있던 사람들 어디 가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무슨 말인지 모르고 하나님이 하셨다길래 정말 하나님이 하셨어요 막 이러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처음에 그분들 계셨다고. 근데 자기가 거기서 계속 여리고성을 돌듯이 기도하셨다고. 왜냐하면 이분들이 여기서 딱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원래 전도하던 게 우리들인데, 그 기독교인들인데, 명동 전도팀인데, 거기서 그 옆에서 바로 그 파룬궁 수련 기체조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게 안 맞더라고.
그리고 그 사람들 언제 떠나나 그 생각하고 하면서 하나님께 그냥 울었다고. 기도하면서 속으로 울고, 그리고 막 이렇게도 울고 막 겉으로도 울고, 그래 거기를 계속 뭐 며칠간 돌면서 기도를 하니까 그 파룬궁 수련자들이 처음에 신경도 안 썼는데 <laughs> 나중에 계속 돌면서 우니까 물어보더라고요. 물어보더라고 하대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왜 그렇게 우냐고, 응? 하면서 그렇게 물어보면서 이제 여기 왜 그렇게 우시냐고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나중에 물어보게 되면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떠나게 되고, 그게 이제 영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 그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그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인해서 떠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도를 하면 떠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경험은 아니지만 제가 직접 들었거든요. 그걸 인터뷰를 하진 않았지만 그분이 기도를 여리고성 돌듯이 돌면서 그 주위를 계속 돌면서 기도를 하니까 나중에 저기 선생님 왜 그러시냐고 물어보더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여기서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를 이제 잘 설명을 했다라고는 들었어요. 근데 뭐 그분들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영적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는 확실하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그리고 또 이제 방언 기도를 또 했대요. 계속 그 영적인 그런 거가 변하도록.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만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기도가 안 되더래요. 파룬궁 수련자들이 기도를 못 하더래요. 그리고 떠나게 됐다고 제가 그 간증을 직접 들었습니다. 명동에서. <laughs> 저도 너무 거기에 신경 쓰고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그 사람들이 믿는다는 그 신이 세지는 않을까 혹시나. 그리고 <laughs> 악한 영의 공격이 우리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입김 한 번 보다 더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절대로 그렇지 않고 기도하면 열리고 풀리고, 그게 그 말이 정말 맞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조건 이뤄주세요. 그래서 저같이 하나님께서는 너 그 사람한테 찾아가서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라고, 그리고 그 등짝이라도 좀 때려라 이렇게도 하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울면서 <laughs> 여리고성 돌듯이 그렇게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파룬궁 수련자들을 보시면 겁먹지 마세요. 일단 겁먹으면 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 죽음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다, 그런 거 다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기독교인들도 역사상에 죽음 앞에서 포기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었고, 파룬궁은 이제 사단의 힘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지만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순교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 이제 겉보기에 뭐 죽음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신앙 하니까 기독교 신앙과 비슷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에 절대 현혹될 필요가 없어요. 사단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뭐 마음의 평화가 있다, 사랑이 넘친다, 건강이 회복이 된다, 이런 게 다 사단도 기적을 똑같이 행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데, 마음의 평안이 온다. 그게 다 거짓 평안이야. 사단이 주는 거짓 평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파룬궁 그 수련자를 한번 인터뷰해보라 이런 마음을 주셨는데 아직까지 기회가 없어서 그 기회가 오지를 않고 있는데 국사당 앞에 갈 때 한번 언제 한번 그 어머님 인터뷰 좀 해보려고 해요. 근데 그분들이 당하고 있는 핍박은 그렇다 쳐도 한국 교회를 위협하는 그 파룬궁 전도 행위는 우리가 반드시 기도로 멈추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단체를 우리 한국에서 떠나게 해야 합니다. 우리 이제 막아서는 나날들이 길어지면서 공산주의, 뭐 부정선거, QR코드, 예배금지 등등 막아서는 이 날들이 길어짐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아스팔트에서 기도해야 되는 시간도 너무나 많고 하지만 이 파룬궁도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해를 가하지는 않고 있지만 한국 사람들이, 이 정신없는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빠져들 확률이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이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오히려 신천지보다 파룬궁이 쉬워요. 그러니까 이제 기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기도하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국사당 할머니, 파룬궁 할머니 인터뷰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파룬궁 겁먹으실 필요 없고 그 사람들 너무 불쌍하게 여겨야 돼요. 왜냐하면 이 생에서도 그렇게 순교할 정도로 파룬궁이라는 종교, 자기 신념을 위해서 장기 적출할 정도로 그렇게 믿다가 죽는데, 그렇게 죽으면 좋은 데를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이 말하는 뭐 극락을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지옥에 가야 하니까 그 사람들은 정말 불쌍한 거죠. 왜냐하면 그 삶과 죽음의 기로의 선상에서, 천국과 지옥의 기로의 선상에서 자기는 순교해서 완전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지옥을, 그러니까 이제 공산당 핍박을 정말 옳은 기독교 진리 때문에 받았으면 모르겠는데, 그러면 우리는 그게 상급이 돼서 해달별의 상급으로 천국 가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면서 얼마나 기쁘게 살 수 있는데, 하나님과 함께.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완전 사단한테 속아서 세상에서도 아주 비참하게 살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믿는 진리가 거짓이라면은, 바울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믿는 진리가 거짓이라면 우리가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냐고. 그러니까 그 짝인 거예요. 순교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거짓 진리를 위해서 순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룬궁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물론 그 거짓 진리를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사특하게 생각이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영혼으로 보았을 때는
Falun Dafa, also known as Falun Gong, is an advanced self-cultivation practice that improves mental and physical wellness through physical exercises and the development of one's character. In China, cultivation practices had a history of thousands of years and formed the spiritual foundation of Chinese civilization. In 1992, Falun Dafa was introduced to the public by Mr. Li Hongzhi. The practice quickly spread because of profound principles and proven health benefits. By 1999, with over 100 million practitioners, Falun Dafa had grown to become the largest practice of its kind in China and around the world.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focuses on energy channels and believes that the health of the body is related to the health of the mind. Falun Dafa cultivates mind and body simultaneously, improving the body's natural immunity.
I had a very, very bad immune system. I was sick all the time. And I came to practice for spiritual reasons, but I immediately stopped getting sick. I'm thinking, why am I not getting sick? What's wrong? As a matter of fact, I go to parties now, and they used to say, oh, give this baby to Jeannie, she never gets sick. <laughs>
I feel an energy in my body that's very subtle and hard to describe, but it feels very good. I could have very little sleep and I'll feel awakened, but not like a coffee energetic, like a very calm and collected energy. And that 1 hour can feel like a day, and then I'm refreshed and ready to go.
Before I practiced Falun Gong, when I got scolded by my boss or supervisor, I was very annoyed and immediately I would complain about others, or felt it wasn't fair. But after I started practicing, the biggest lesson I learned was looking inside and always find something to improve within myself.
If I didn't like something that another person did, I would think about, oh, I don't like that. I don't like that that person does that. And I realized that it was having a direct effect on my health by having that bad thought about that person. And as soon as I realized that, I changed my thinking so that I wouldn't think about what things I didn't like or liked about other people, and more just how I should be responsible to being a good person and controlling my thinking and quieting my thinking. And then the headaches went away.
First time I heard about Falun Dafa was actually when I was 12 years old. At the time, I was going through a rebellious state. I barely talked to my parents. I come home, slammed the door. Meditation taught me to look within, started talking to my parents more. I started respecting them more. So my mother was very happy because she thought she got her son back.
In 1983, I was diagnosed with muscular dystrophy, which is incurable in Western and Eastern medicine. In February 1998, a friend from China wrote me a letter. She told me that Falun Dafa is a true practice that can improve people's moral as well as physical health. So I began to practice Falun Gong. In 3 months, I totally recovered.
At the core of Falun Dafa are the values of truthfulness, compassion, and forbearance. Falun Dafa teaches that these are the supreme qualities of the universe and takes them to be a guide for daily life and practice.
When I was little, I would stare like at night, just sit on my bed and look at stars and think, like, why were you here in the first place? Why do you even exist? And most of all, where you come from? First time I read the book on Falun Dafa, I felt a lot of those questions were just immediately answered.
I think the best benefit is peace of mind. I have incredible peace of mind. My family certainly has benefited. My husband said to me within a month I was much easier to live with.
Applying truthfulness, compassion, and tolerance to my daily life is the greatest challenge in my life, actually. You would think it's so simple, but therein lies the challenge. But everybody else around you feels it, because you become lighter and you smile a lot more, and you become much more genuine.
It was like I was always searching for something, and it's so easy to think that what we're searching for is outside, whether it's money or clothes or beauty or whatever. And Falun Dafa just provided me with that inner peace that I just feel like whatever happens around me, I'm fine. Like I have these values and principles that I can follow. It's just like a sense of, not security, but inner security and a sense of calm and peace, which I didn't have before.